안녕하세요, 요청남입니다. 오늘은 삼겹살을 이용한 삼겹살 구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겹살 너무 좋죠? 삼겹살 한국 사람이 가장 좋아한대요. 반으로 먼저 자를게요. 소금 있으면 한 번씩 이렇게 갈아주세요. 후추 살짝 뿌려주시고요. 전분가루 있으면 전분가루를 살짝 뿌려주겠습니다. 자, 뒤집어서 다시 전분가루 뿌리듯이 입혀주세요. 이게 오늘 거의 튀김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숙성시켜주세요. 오늘 삼겹살에 콩나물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콩나물 한번 데쳐볼게요. 대파는 삼, 사 센티미터로 썰어주세요. 오늘 구워 먹을 거예요. 양파는 반을 갈라서 안에 부분을 제거하시고 두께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가 되도록 썰어주시고 다음은 마늘 썰어주세요. 콩나물 무침에는 맛소금이 최고예요. 맛소금 영 점 일이 티 정도 넣어주세요. 고운 고춧가루 있으면 넣어줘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굵은 고춧가루 괜찮아요. 영 점 삼 티 들어갑니다. 다음은 통깨, 참기름 영 점 오 티. 자, 이렇게 해서 젓가락으로 살살살살, 어, 비벼주세요. 오늘 콩나물은요, 그냥 심심하게 먹을 수 있도록 아주 겉절이식으로 살짝 무치면 좋습니다. 한번 먹어봐야 되겠죠? 아우, 군침 돌아요. 콩나물이 오늘 되게 고소하네요. 그리고 간이 딱 맞고요. 삼겹살과 같이 먹으면은 환상궁합. 삼겹살 자체에 기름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기름 넣지 않고 그냥 바로 굽습니다. 고기가 어떻게 됐는지 뒷면이 궁금하시죠? 궁금하면 한번 볼게요. 네, 이제 삼겹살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영 점 오 티 들어갑니다. 물엿 영 점 오 티 들어갑니다. 네, 이 상태가 됐으면 이제 대파, 양파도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삼겹살 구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통깨, 참기름 조금만 넣으세요.